일단 그립으로 살살 돌다가 왕 한번 해주고 살짝 이 왕 너무 길게 잡았어요. 왕 하고 빨리 나서 다시 7, 8, 7, 8 정도 잡아줘야 돼요. 왕 다시 그립으로 돌면서 왕 7, 7, 7, 8, 7, 8, 7, 8. 큰데 말고 여기 작은 데서 한번 다시 해보시겠어요? 여기서 작은 곳에서.
아니, 돌아서 올까요?
네. 돌아서, 네.
돌다가
왕, 7. 너무 왕 한 다음에 놓는 건 빨리 놔줬는데 땡길 때가 너무 늦었어요. 왕, 그러니까 왕 하고 빨리 놔주고 다시 빨리 잡아줘야 되는데 D가 도는 게 멈추기 전에는 잡아줘야 돼요. 다시 왕 하면 D가 돌죠. 너무 빨리 잡았어요, 이거는. 그러니까 왕 하고 조금 늦게 잡아도 되지만 D가 돌고 있을 때까지, 돌고 있는 상태에서는 잡아야 돼요. 그립으로 돌다가, 그립으로 돌다가, 그립으로 돌다가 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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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. 그립으로 돌다, 그립으로 먼저 쭉 돌다가 느낌이 왔을 때 왕이에요. 쭉 돌다가 왕, 아이고, 왕 할 때,
왕이 너무 길게 하나요?
응?
왕을 좀 크게 도나요? 돌다가
응. 그냥 살짝만 한 번만 확, 한 번만 틱 쳐주면 되거든요. 빵 한번 쳐주면 D가 돌 거예요. 그죠? 엉, 엉 하면 D가 확 돌죠. 그때 돌았을 때 도는 게 멈추기 전에 왕왕왕왕으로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.
자, 예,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.
네. 왕, 왕왕왕왕왕왕. 그러니까 지금 너무 크게 도니까 어려워서 작게, 여기서 작게 돌아, 한번 작게 돌아볼게요. 크게 도는 건 나중에 하고 여기 일단 작게부터.
그리고 돌다가
돌다가 왕, 아, 좀 더 과감하게 당겨줬어야 돼요.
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신경 쓰지 말고 그냥 해도 돼요. 알아서 피해가니까.
그립으로 돌다가
돌다가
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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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. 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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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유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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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지. 반발. 오! 반 바퀴 난 것 같아요. 이 느낌을 가져가야 돼요. 다시 그립으로 돌다가 왕, 왕, 왕. 아, 다가 왕, 그. 괜찮아요. 그립으로 돌다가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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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바퀴 반 한 것 같은데요? 한 바퀴 반 한 것 같아요. 한 바퀴 반.
내가 아니었어. <laughs> 난 다른 누군가가 왔어.
<laughs> 응. 좋았어. 이렇게 연습을 좀 하고 또 익숙해지면 또 다른 방법이나 여러 가지 방법으로. 네. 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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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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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네. 아, 이제 연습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뭔가
뭔가 왜 반대로 도는 거야?
유지를 하는 방법을 이제 좀 깨달아야 돼요. 어떻게 하면 계속 유지를 하면서 돌 수 있을지. 이제 시작된 거예요. 오케이.